안녕하세요 여러분, 째블리입니다. 저는 지금 카페율을 가고 있어요. 잠시 일월 달에 접었는데 임시 휴업을 했는데 지금 리모델링을 하기 때문에 카페율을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얘들아. 인사해줘. 째블리 채널에 인사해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laughs> 지금 뭐하고 계시나요?
지금 노동 착취가
여기 정리하자. 응. 여기 인사해줘. <laughs> 잠시 쉬는 시간으로 먹고 있어요. 잠시.
뜯어줘요.
밥 먹을게요. 밥 먹을게요 일단. 자, 중간 점검. 중간 점검 나왔습니다. 자, 여기 테라스, 저희 테라스 이렇게 다 테이블이 지금 다 사라졌어요. 큰 방, 작은 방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여기 큰 방 보시면은 다 리모델링을 하려고 비웠습니다. 저 게시판은 제가 아마 리모델링 했던 게시판이고요. 한번. 자, 나와주실래요? 제 브이로그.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인, 가인씨 나와주세요.
안녕.
우리 카페율의 마스코트예요.
언니보다 좀 작아 보이게 나와요.
네.
어, 언니 어디까지 너무 작아.
너무 작아. 자, 저희 잠시 네, 중간 점검을 했는데 그동안 어떠셨나요?
저 내, 저 찍어야 되나요?
어떠셨나요, 다들?
어떠셨나요?
소감을 한 번씩 얘기해 주세요.
네, 옆에 약간 뉴스 그거
저부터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정말 힘들고요. 일단 모든 있는 쓰레기들, 필요 없는 쓰레기들 다 버렸어요, 여러분. 제가 예쁘게 리모델링 할 거예요. 기대해주세요. 네. 무슨 말을 다 한 거 아니야? 네! 정리했습니다. 제가 이 두 분 거를 다 정리했습니다.
저희 집에 보내주세요.
집에 보내주세요!
Tomorrow.
두 번째 카페를 방문했습니다.
이거 너 거야.
에이비식스 컴백 만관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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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관부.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닌가요?
불시착 사랑해주세요. 언니와 함께하는 탐험교실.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알려주세요.
일단 이걸 켜고 올리고 연기를 누르면 이 내가 잘라서 쓸게. 반을 자르고 하는 거야.
제가 까면 되는 거죠?
한번 보여줄게. 껍질을 까고 씨 이런 거 다 빼고 안에 알맹이를.
용기 다시 누르고 천구백오십. 일 대일이에요. 되었습니다.
완성!
Day four.
저는 카페율 리모델링을 하고 오픈을 했습니다. 일단 청소, 홀 청소 다 하고 이제 소개시켜드릴게요, 카페율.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기가 큰 방이에요. 여기 러그도 다 새로 샀는데 굉장히 푹신합니다. 보이시나요? 굉장히 푹신하고요. 정리한 게시판이에요. 막 다 떨어지고 그래서 여기 그리고 조명도 밝아졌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조명 보이시죠? 조명도 밝아졌고요. 테이블도 거의 다 바뀌었어요. 의자도 여기 수납 공간입니다. 가방 같은 거 넣는 곳. 이제 테라스. 테라스는 이런 느낌으로 저희 테라스. 사장님, 여기 살짝 포토존. 여기도 바뀌었고, 무엇보다 중요한 먹을 거. 달고나, 젤리, 레드벨벳,
크레이프 딸기 기본이고요. 여기는 마카롱. 맛있는 마카롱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 여기는 작은 방입니다, 여러분. 귀여운 문어도 있고 되게 작아. 여기는 테, 테이블입니다. 저희는 리모델링 했습니다. 그리고 큐알코드가 생겼어요. 저희 원래 수기로 적었는데 큐알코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 인 이상 한 시간 이용 제한이 있습니다. 카페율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 리모델링 된 카페율을 많이 많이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제가 아까 마카롱이랑 케이크 보여드렸잖아요. 그거 이름표를 너무 작아서 또 만들어 왔어요. 짠, 마카롱은 삼천오백 원이에요. 다른 뭐지? 마카롱? 이렇게 만들어 왔고 케이크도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거를 이제 붙여볼게요.